네, 마태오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에 나오는 표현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어, 여기서는 표현은 많지 않고요. 사실은 읽을 때 이름들이 많이 나와서 좀 어렵긴 한데, 음, 마태오 복음에 해당하는 그 마태오 복음사가의 이름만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마또, 마또, 네, 마테오이고요. 마테오는 유태인이었고요. 유다인이었고, 그 다음에 세리였죠. 세리였던 것이 특징이고, 마테오가 거느렸던 교회는 그래서 유다인들이 중심이 되는 교회이기 때문에 마테오복음 일 장에서 예수님의 그 정당성을 입증하는 부분에 있어서 계속 그 다윗의 후손임이 강조가 많이 됩니다. 근데 이제 이거랑 대조가 되게 루카복음에서 나오는 그 예수님과 관련된 그 역사가 나오잖아요. 그때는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루카의 교회가 그리스인을 포함한 많은 이방인들이 따랐던 교회라는 것이 어, 마태오복음에 나와 있는 이 예수님의 그 족보와 관련된 내용과의 큰 차이점입니다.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일 장의 구, 처음에 나오는 족보 구조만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동일 구조 반복으로 주제를 강조하고 있고요. 일 절에는 예수님이 다윗에서 아브라함까지 올라가고 또 십칠 절에서는 그 쭉 조상들의 이름을 다 말하고 예수님까지 온 다음에 아브라함, 선조 아브라함에서 다윗을 거쳐 예수님이 태어났다라고 설명을 해서 예수님이 그 유다인으로서의 정통성을 지니고 있는 부분을 잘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십사라는 숫자가 많이 나오는데요. 어, 실제로 아브라함에서 다윗까지 십사 대, 다윗에서 예수까지 십사 대는 아니라고 합니다. 그런데도 십사라는 숫자를 많이 사용을 한 게 히브리어에서 십사라는 숫자가 가지고 있는 의미가 있어서라고 하고요. 다윗의 이름을 구성하는 히브리어 숫자의 합이 십사이고 또 우리 Passover 있죠? 유월절, 그 과월절 양을 잡는 날도 십사 일이고 또 우리 하느님이 야훼 이레잖아요. 하느님이 우리 이 세상을 창조한 때 걸렸던 그 시간도 칠 일이 걸리고 그래서 칠의 배수가 음, 많이 중요하고 구약에서도 일곱 명의 아들이나 일곱 명의 손자 등 여러 가지 족보의 서술 방식에서 꾸준히 칠의 배수가 나오는 부분이 마태오복음에서도 잘 드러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성서 본문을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亚巴郎之子，大卫之子，耶稣基督的族谱。This is the document of the origin of Jesus Christ, son of David, son of Abraham. 다윗의 자손이시며 아브라함의 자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亚巴郎生依撒格，依撒格生雅各伯，雅各伯生犹大和他的兄弟们。Abraham was the father of Isaac, Isaac the father of Jacob, Jacob the father of Judah and his brothers. 아브라함은 이사악을 낳고 이사악은 야곱을 낳았으며 야곱은 유다와 그 형제들을 낳았다. 犹大由他玛尔生培雷兹和泽拉黑，培雷兹生赫兹龙，赫兹龙生阿兰。Judah was the father of Perez and Zerah. Their mother was Tamar. Perez was the father of Hezron, and Hezron of Aram. 유다는 타마르에게서 페레츠와 제라를 낳고 페레츠는 헤츠론을 낳았으며 헤츠론은 람을 낳았다. 阿兰生阿米纳达布，阿米纳达布生纳赫雄，纳赫雄生撒尔蒙。Aram was the father of Amminadab, Amminadab of Nahshon, Nahshon of Salmon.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흐손을 낳았으며 나흐손은 살몬을 낳았다. 撒尔蒙有拉哈布生波阿次，波阿次有路得生奥贝德，奥贝德生耶瑟。Salmon was the father of Boaz. His mother was Rahab. Boaz was the father of Obed. His mother was Ruth. Obed was the father of Jesse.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즈를 낳고 보아즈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았다. 오벳은 이사이를 낳고 耶瑟生大卫，大卫由乌利亚的妻子生撒罗满。Jesse was the father of David the king. David was the father of Solomon. His mother had been Uriah's wife. 이사이는 다윗 임금을 낳았다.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撒罗满生勒类哈贝罕，类哈类哈贝罕生阿比亚，阿比亚生阿撒。Solomon was the father of Rehoboam. Then came the kings Abijah, Asaph. 솔로몬은 르하브암을 낳았으며 르하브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삽을 낳았다. 아사 生约沙法特，约沙法特生约兰，约兰生乌齐亚。耶和沙法 Joram, Uzziah. 아삽은 여호사팟을 낳고 여호사팟은 여호람을 낳았으며 여호람은 우찌야를 낳았다. 乌齐亚生约当，约当生阿哈次，阿哈次生希则克雅。
Jotham, Ahaz, Hezekiah. 웃시야는 요탐을 낳고 요탐은 아하즈를 낳았으며 아하즈는 히스기야를 낳았다. 希则克雅生默纳瑟，默纳瑟生阿蒙，阿蒙生约书亚。Manasseh, Amon, Josiah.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았으며 아몬은 요시야를 낳았다. 约书亚在巴比伦流徙期间生耶可尼雅和他的兄弟们。Josiah was the father of Jeconiah and his brothers at the time of the deportation to Babylon. 요시야는 바빌론 유배 때에 여호야킨과 그 동생들을 낳았다. 流徙巴巴比伦以后，耶可尼亚生沙尔提尔，沙尔提尔生泽鲁巴贝尔。After the deportation to Babylon, Jeconiah was the father of Salathiel, and Salathiel of Zerubbabel. 바빌론은 유배 뒤에 여호야킨은 스알티엘을 낳고 바빌론 유배 뒤에 여호야킨은 스알티엘을 낳고 스알티엘은 즈룹바벨을 낳았다. 泽鲁巴贝尔生阿比乌德，阿比乌德生厄里亚金，厄里亚金生阿佐尔。Zerubbabel was the father of Abiud, Abiud of Eliakim, and Eliakim of Azor. 스룹바벨은 아비웃을 낳고 아비웃은 엘야킴을 낳았으며 엘야킴은 아조르를 낳았다. 阿佐尔生扎多克，扎多克生阿阿信，阿信生厄里乌德。Azor was the father of Zadok, Zadok the father of Achim, and Achim the father of Eliud. Eliud. 아조르는 차독을 낳고 차독은 아킴을 낳았으며 아킴은 엘리웃을 낳았다. 厄里乌德生厄肋哈扎尔，厄肋哈扎尔生马当，马当生雅各伯。Eliud was the father of Eleazar, Eleazar of Matthan, and Matthan of Jacob. 엘리웃은 엘아자르를 낳고 엘아자르는 마탄을 낳았으며 마탄은 야곱을 낳았다. 雅各伯生若瑟，玛利亚的丈夫。玛利亚生耶稣，他称为基督。Jacob was the father of Joseph, the husband of Mary, and from her came Jesus, who is called the Christ, the Messiah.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는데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고 불리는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다. 所以从亚伯兰到大卫共十四代，从大卫到流徙巴比伦共十四代，从流徙巴比伦到基督共十四代。There were then fourteen generations in all from Abraham to David, and fourteen generations from David to the deportation of deportation to Babylon, and fourteen generations from deportation to Babylon to the birth of Christ. 그리하여 이 모든 세대의 수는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가 십사 대이고 다윗부터 바빌론 유배까지가 십사 대이며 바빌론 유배부터 그리스도까지가 십사 대이다.